이거는 감자예요, 감자. 감자 아세요?
진격의 아기. 지유. 지유.
누르면 되나 보다. 오, 됐다.
어, 어디 서 있지 이거?
아니?
잘 찍었어? 못 가려?
냉동을 하시는 거 처음이시죠?
네.
배아 이식 오월 십구일에 하시기로 하셔서
냉장고 보관하셨다가 이건 오늘 저녁에 여덟 시 시간 꼭 맞춰서.
이거 이식하고도 쭉 사용하실 거라 많이 나가는 거고.
드세요. 원샷.
오빠, 바이든 암이래.
진짜?
응.
무슨 암?
뼈로 전이된 전립선암.
아픈 게 맞았네.
그러게, 또 너무 뭐라고 한 사람들 또 그런 사람들은 반성 안 하겠지. <laughs> 그냥 열두 시까지 밥 먹고 간다. 끝!
왜 이래?
우선 배아를 볼게요. 잘 녹았는지. 그리고 들어갔는지 확인하고요. 이거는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감자예요, 감자. 감자 아세요?
어, 얘는 하나는 좋고 하나는 좀 그냥 별로 그저 그러네요.
아, 그 이후로도 큰 건가?
네, 이미 커서 밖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기 투명대 뚫고 나와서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 그래서 얘는 굉장히 좋고 하나는 조금 그래도 둘 다 괜찮아서 둘 다 같이 이식하는 걸로 알겠어. 그렇게 할게요.
네, 네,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진격의 아기 잘 되라고.
응.
<laughs> 지유.
지유. 일단 태명은 지유인가 봐, 지유.
지유. 어, 원래 아까까지만 해도 내 오늘 먹고 자란 앤가 봐 했잖아.
응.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실의에 빠지지 말라고 성공시켜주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 애기일 수도 있잖아.
그치.
다른 행복을 주려고. 착한 애기야.
응. 좀 쉬라고.
<laughs> 아직 되지도 않았는데. 아 진짜 설레발 안 치고 싶었는데.
아니, 근데 잘 되, 되니까 치는 게 맞아.
그래? 설레발 안 치고 싶었는데 선생님이 너무 막 잘 됐어요. 막 잘 될 거예요. 막 이러니까 아, 다들 못 따라하겠네.
스님이야?
좋아요 하면서 막 엄청 웃으면서 말하니까 원래 그렇게 막 그 정도 선생님 아닌데.
아, 지난번에 실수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그치?
아 설마. 아니야.
어, 이거 원래 저는 무조건 돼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이러면 아, 잘 쉬다 오세요. 막 이러면서 이제는 음, 됐어요. 딱 아는 거지. 되면 봐준다.
웃기다.
잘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이 많겠지.
어. 택시를 불렀는데 택시가 안 오는 거야.
안 잡혀?
아니 잡혔는데 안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그 예상 시간을 한 오 분 앞당겨서 <laughs> 가더라고. 어. 자그마한 정체라도 있으면 뻥뻥 옆으로 막 들어가 그냥. <laughs> 이러지. 근데 그때 우와 하더니 막 내가 지금 애 낳으러 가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laughs> 해주셔야 되는 건가 하면서 아 여기가 아닌가?
잘하네.
막 이러시는 거야. 그냥 아는 길이길래 그냥 내려주세요 괜찮아요 하면서. 근데 삼천 원이나 빼준다 그래서 개꿀!
와, 왜 이렇게 많이.
개꿀! 사사게요 해야 돼. 사사게요 진조 사사게요. 오늘 아까 한지 한지 껍데기 벗겼어. 엘빈 아직 잘 안 벗겨져.
지우다. 엘빈? 엘빈. 첫 번째가 한지고 두 번째가 엘빈이네.
애기?
응.
<laughs> 안 돼! 한지 엘빈 둘 다 죽잖아. 그러게. 하나는 잘 안 벗겨진 것까지 비슷하잖아. 멋있는 애들은 다 죽는 거야?
응?
멋있는 리더는 다 죽어. 그래서 구린 사람만 남아있나 보구나. 지금을 보면서 항상 우리 회사 생각해.
우리 그냥 사 층에 있을 뿐인데 효소로 처음부터 배정받았을 뿐인데 너네는 효소고 너네는 <laughs> 그거여서 완전 적대감을 막 드러내면서.
내가 진짜 땅울림 해야 되는데. 땅울림 하고 싶어. 땅울림에서 회사 다 밀어버리고 땅울림 안 하고 그거 뿌릴, 뿌려야겠다. 라가코 마을에 뿌린 거. 가스 뿌리고.
촉수해.
아프다고 하니까 척수액은 안 먹을 것 같아. 뭔가 와인은 어차피 안 먹을 거고. <laughs> 오늘 아는 거야? 난 그 사람이랑 나랑 같이 결과를 보는 줄 알았는데. <laughs>
무서워.
와우.
응. 비가.
이렇게 될 거야.
직업을 모르잖아요.
음.
실패다 실패. 주먹. 음, 예쁘다. 이거 넣고 갔나?
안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늘 아침에 조금 피 나왔다.
저번에도 맞잖아.
근데 지난번보다 지난번에는 좀 일찍 난 것 같은데.
안 됐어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그러니까 오빠 실망할까봐 말해주는 거야.
실망하지 말고 언젠가 오겠지.
차에서 내리면서 근데 피가 또 나는 것 같아 했잖아. 기억 안 나?
근데? 어, 못 들었어.
단 한 방울도 안 났어.
어, 없다.
너무 하얀색이어서 깜짝 놀랐어. 에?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네.
수치가 나왔는데 삼십일 점 오예요.
네.
조금 낮아서 그래도 이제 잘 오르면 괜찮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틀 뒤에 한번 다시 검사해보는 걸로.
어, 네.
네, 지난
오늘 아침에 조금 피가 나오긴 했어요.
약간 묻어나는 갈색 많진 않고.
갈색. 네, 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음, 착상혈일 수도 있네요.
착상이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아, 원래 이때쯤 출혈이 네, 원래.
아, 그래요?
그게 이제 착상혈이에요.
지난번 수치는 얼마였는데요?
지난번에는 맞아요, 백구십일이에요.
백 넘었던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그래도 뭐 이렇게 팍 팍팍 오르면 괜찮거든요. 근데 조금 사실은 배아가 조금 안 좋은, 모양은 예뻐도 이제 네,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계시다 오세요.
음. 네.
<laughs> 마음 이틀 뒤에 뵐게요.
네.
아주 오늘 표정은 더 사무적이야. 별로 저 원치 않은가 봐, 아직. 그럼 다음 주에 스케일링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치가 좀 모르긴 했는데 좀 미약해서 그래서.